Good morning, 좋은 아침입니다. 음, 출근 준비하느라고 되게 바쁘신 시간이시겠군요. 아침에 북미팅 마치고 음, 잠깐 영상, 동영상 촬영 하나 해서 보내드릴게요. 어, 제가 어, 십 년간 이 일을 하고 있는 건 아시지? 암웨이? 암웨이? <laughs> 암웨이를 하는데 그냥 카다로그를 전달하거나 제품을 전달할 때 저희가 이렇게 이 부분에 대해서 얘기해줘야 하는 그 매뉴얼이라는 게 있거든요. 언니도 마찬가지죠. 음, 뭐 이렇게 뭐 이렇게 설계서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설명해주고 이렇게 하는 것처럼 이렇게 하는 것처럼. 그래서 어저께 제가 그 시간이 타임을 잘 체크를 못해서 카다로그 이렇게 설명하는 거를 얘기를 안 해드려가지고 제가 아침에 해서 영상으로 보내드릴 테니까 꼭 한번 어, 낮에 운전하실 때 보시던지 흑 하실라 하면서 <laughs> 그래서 중간에 시간 내서 한번 보셔요. 자, 이거는 뭐냐면 암웨이라고 하는 이게 로고 있죠, 회사. 암웨이는 생필품을 만드는 회사예요. 회사 이름이 암웨이라는 얘기거든요. 근데 이 회사는 어, 이 필요한 생필품 이천 가지를 직접 이거 어떻게 하냐면 또 살려보는 사람도 있어요. 제품 이천 가지를 생활에 필요한 생필품을 직접 생산해서 직접 유통하는, 음, 생산과 유통을 같이 하는 회사예요. 그래서 이 회사에서 만든 이런 생필품들을 더 초이스라고 하는 카다로그 책자에 보면 이 제품들이 모두 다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이제 초이스 카다로그 책자인데, 음, 여기 보면 이 초록색 부분, 이 부분이 뭐냐면 뉴트라이트 건강에 관련된 정보들이 있어요. 자, 보세요. 오늘부터 만나는 사람들은 어, 혈압약, 당뇨약, 고지혈증 이렇게 뭐 이렇게 약 하나 안 드시는 분 있으신지 한번 보시고, 그 다음에 비타민, 그 다음에 칼슘, 어, 그 다음에 뭐지 또 다른 이렇게 우리가 말하는 음, 오메가쓰리 요렇게 하는 거 식품 하나 안 드시는 분, 뭐 양파즙부터 시작해갖고 석류, 이래 석류즙 이렇게 하고, 그래서 그런 거 하나 안 드시는 분들도 없으실걸요. 그래서 근데 그런 분들한테 어떤 걸 먹고 어떤 걸 해야지 도움이 될 수 있는지에 대한 정보들이 요 안에 다 들어가 있어요. 뉴트라이트는 전 세계 건강기능식품의 일 위 브랜드거든요. 그리고 여기는 아티스트리에서 이제 화장품, 이제 스킨케어하고 색조하고 이런 제품들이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부분에는 뭐냐면 이제 퍼스널 케어에서 개인용품인데 머리부터 발끝까지 샴푸 씻고 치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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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바디 몸 샤워하고 요런 거에 관련된 제품들이 다 들어가 있는 게 퍼스널 케어고, 그다음 여기가 뭐냐면 홈 케어. 그죠? 암웨이는 홈 케어. 천구백오십구 년부터 세제로 시작한 게 때문에 제품이 되게 많거든요, 여기에. 그래서 집을 청소하고 설거지하고 빨래하고 요런 제품들이 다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뭐냐면 원포원이라 가지고 우리나라에서 만든 제품인데, 우리에서 만든 간장, 소금, 설탕, 음, 아, 설탕은 없구나, 식초, 요런 부분에 관련된 제품들이 다 있는데, 이런 원포원 중에서 가장 좋아하는 게 저희 이제 보험회사 다니는 이모, 소비자 이모 중에서 저희 키친타월하고 간장하고 되게 좋아하시거든요. 그래서 그러니까 진짜 집에서 요리를 좋아하거나 그쪽에 관련된 주부들한테 선물하기에 정말 좋은 게 간장, 키친타올, 그 다음에 이제 소금도 한 통 요렇게 포장. 두 통이 만 이천 얼마인데 한 통이 한 육천 얼마거든요. 그래서 이거 딱 소금 포장해서 주고, 이게 선물용으로도 이렇게 많이 쓰시기도 하고, 또 저번에 이제 이불 말씀하셨는데 고가의 이불 같은 경우 이제 고가 계약을 하신 분한테는 꼭 저희 아세로라 비타민 C 있거든요. 삼만 원 안 되는 이만 팔천 원인가 이만 구천 원인가 하는 그 아세로라 C를 있잖아, 한 통을 딱 선물을 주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래서 카다로그 책자 한번 보시고 이렇게 한번 체크 한번 해보셔요. 그리고 이거 사무실 책꽂이에 딱 꽂아두시고, 그 다음 책자 사무실에서 이렇게 한번 보시고, 아니면 주변에 필요하신 분들 일단 제품 주문도 이렇게 받아서 주시고, 저한테 그렇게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필요한 이런 생필품들을 음, 내가 회원을 가입해서 이렇게 쓰면은 혜택이 있어요. 혜택이 있는데 어떤 혜택이 있느냐면, 일단 고품질의 제품을 중저가, 내가 가격이 비싸다 싸다의 개념이 아니고 이 제품이 정말 가치가 있는 제품인가가 되게 중요하네요. 품질, 품질을 넘어선 가치까지도 보는데, 그 가치 중에 하나가 제가 생각하는 가치는 이게 환경 제품이기 때문에 우리가 쓰면 어떻게 하는 거냐면, 어, 자연과 인, 자연과 인간에게 해가 되지 않는, 정말 지금 뭐 비가 많이 온다든지 뭐 기상이변 모두 일어나는 게 이런 것들이 다 뭐냐면 환경으로부터 비롯되는 거 맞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집에서 쓰는 세제나 이런 제품들을 환경 제품을 꼭 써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구를 위해서도 우리 세제와 우리 제품을 쓰셔야 됩니다. 음, 그래서 고품질의 제품을 중저가 가격으로 합리적인 가격에 쓸 수가 있고, 또 백 퍼센트 만족 보장 제도라는 게 있기 때문에 삼 개월 달 써보고 나서 내가 마음에 안 들면 싹 다 반품이 가능합니다. 물론 한 달짜리 제품도 있긴 하지만, 그리고 어, 반품도 가능하고, 내가 이제 그 회원 가입했을 때 우리가 마트에 가면 일반 마트에 가서 포인트를 적립하는 것처럼 저희 제품에도 포인트를 적립해서 캐시백을 돌려받을 수 있는 그런 소비자 혜택들도 있습니다. 그런 혜택들이 있기 때문에 꼭 도움이 될 수 있는 제품들을 같이 이렇게 한번 사서 골라서 써보시면 되게 좋겠습니다. 그렇게 하고, 음, 어저께 주문하신 제품들은 여기 이제 이게 암웨이 홈이래 가지고 이게 홈 케어 제품, 여기 엘오씨 제품 있죠. 이거는 청, 빨래, 이거는 빨래하는 거, 이거는 청소하는 거, 이거는 설거지하는 거, 가장 대표적인 제품들이 이렇게 나와 있고, 날카도록 한번 체크 한번 해보세요. 체크 한번 해보시고, 여기 보면 저기 엘오씨 제품, 청소 제품이 따로 다 나와 있거든요. 저희 청소하는 제품 중에서는 엘오씨 제품 두 가지가 있거든요. 다목적용하고 욕실 세정제하고 있는데, 이게 천구백오십구 년부터 어떻게 하냐면 암웨이에서 최초로 만든 세제가 이 세제입니다. 엘오씨 유기 액체 오가닉 세제. 그래서 이게 뭐냐면 생분해성 계면활성제라는 게 있어서 이 제품이 있는데, 생분해성 계면활성, 여기 바이오캐스트 포뮬러라고 하는 이 표가 뭐냐면 생분해성 계면활성제라서 내가 모든 게 때를 스스로 분해하는 거, 생분해가지고 어, 우리가 하천을 올라갔을 때 하천의 오염을 전혀 시키지 않는, 그렇게 하고 이 부분은 뭐냐, 세이프티 안전 초이스 마크에서 음, 때도 잘 빼지만 어떻게 하는 거냐면 되게 안전한 제품이라는 거. 그러니까 맨손으로 이렇게 써도 되게 안전한 제품이고, 이게 엘오씨를 제가 주문하신 분한테 꼭 하니 욕실 세정제를 같이 이렇게 해서 섞어서 이렇게 같이 쓰시면 어떻게 하는 거냐면 욕실 청소하거나 기본적인 청소, 뭐 테이블, 싱크대부터 시작해가지고 엄청나게 물걸레로 가능한 모든, 특히 욕실 세정제는 욕실 청소할 때 같이 쓰시면 석회에 있는 뭐 곰팡이라든지 아니면 욕조, 세면대 이게 청소하실 때 진짜 타일 청소, 욕조, 화장실 타일 같은 경우 엄청나게 반딱반딱하면서 어, 깨끗하게 향기도 되게 좋아요. 레몬 향이 나거든요. 그래서 이건 어떻게 쓰시냐면 음, 이게 희석 용기야. 이 희석 용기, 희석 용기에 이게 제가 지금 여기 삼 대 일 눈금에다가 삼 대 일만큼 물, 그거 어떻게 하는 거냐면 물을 부어놨거든요. 삼 대 일에 이게 부-, 눈금에, 눈금에 어떻게 하는 거냐면 여기 엘오씨, 이 엘오씨 제품을 이렇게 욕실 세정제를 삼분의 일 이렇게 홈, 여기 홈이 있는, 여기 홈이 어떻게 해요? 여기만큼 세제를 붓거든요. 그래서 희석해갖고 물을 먼저 붓고 세제를 요렇게 해서 여기까지 해서 홈까지, 여기 홈까지 엘오씨 세제를 이렇게 삼 대 일로 부으시고, 여기에다가 어떻게 하냐면 그 엘오씨 구 대 일로 희석하는, 오, 새거다. 이 엘오씨를 요렇게 부어가지고, 음, 흔들어서 욕실에서 쓰시면 엄청나게 향도 좋고, 세면부터 저, 저 세면대, 변기, 욕조 이렇게 해서 화장지, 거울, 그 다음에 타일 이렇게 해서 음, 요렇게 희석을 요렇게 해가지고 틱틱틱틱틱 뿌려놓고, 그 수세미 있잖아요. 파란 수세미나 빡빡한 수세미, 그걸 가지고 요렇게 청소를, 우리 청소 수세미고, 빨간 수세미는 설거지 할 때 쓰시고, 그 다음에 철 수세미는 어떻게 하는 거냐면 그 후라이팬을 씻어도 스크래치가 나지 않는, 그걸 이렇게 끼워가지고 이렇게 그 하-, 스타킹을 이렇게 문질러도 스타킹이 오리 나가지 않는 백 퍼센트 스텐 수세미거든요. 그래서 꼭 한번 써보시면 좋겠습니다. 네.